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색소폰 연주자 박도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색소폰에 있어서 호흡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호흡. 연주를 하시면서 내가 호흡이 짧아서 연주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호흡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호흡은 뭐 선천적으로 좀 긴 분도 있고 짧은 분도 계시지만 호흡은 요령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호흡에 있어서 길게 불 수 있는 그 호흡을 제가 한번 네 가지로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호흡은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호흡량이 길고 짧고 자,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제가 오늘 딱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린다면은 일단 첫째, 호흡이 짧으신 분들의 특징을 보면 너무 크게만 연주를 하신다. 이제 제가 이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피스에 우리가 이제 피스가 여기 있습니다. 예. 앙부시어죠. 입을 이렇게 자, 이렇게 피스에 갖다 대면 너무 그 압력이라는 게 있는데 너무 압력을 안 주고, 예, 그냥 힘없이 그냥 이렇게 갖다만 대면 호흡이 금방 빠져나갑니다. 그렇죠? 소리가 굉장히 커지면서 호흡이 금방 빠져나가는 것을 느낄 겁니다. 쉽게 말씀드린다면은 크게 불지 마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그리고 연주에 있어서 너무 크게만 부른다 하면은 감정 표현에 있어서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크게 작게 반복해서 이렇게 부는 게 감정 표현인데, 크게만 불게 되면은 호흡량만 금방 빠져나가고 그리고 표현도 별로 안 좋고 이렇기 때문에 작게 부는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작게 부는 연습은 앙부시어를 딱 잡은 상태에서 투 하고 불게 되면 호흡이 조금씩 싹 빠져나가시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소리만 작아진다 하면은 호흡은 작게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렇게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피스의 깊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피스를 너무 깊게 물게 되면은 피스 이렇게 이 정도가 적당한데 너무 많이 깊게 물게 되면은 호흡이 금방 빠져나가죠. 그쵸? 앙부시어에 힘이 없기 때문에 안쪽으로 많이 들어갈수록 리드가 아무리 세게 물어도 리드가 앞에 압력에 힘이 없습니다. 그렇죠? 힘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리가 크게 나면서 거친 소리만 나고 소리도 크고 호흡도 금방 빠져나갑니다. 예. 이럴 때는 이제 적당한 깊이가 좋은데 한 1cm 정도에서 1.5cm 정도까지 요 정도 사이를 두고 깊이를 무는 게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너무 또 조금만 물게 되면은 저음 불 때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고음을 연주하실 때 좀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깊이인 1cm, 1.5cm 정도를 유지하면서 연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주 간단한 건데 이제 세 번째에 속하시는 분들이 또 은근히 많으세요. 예. 이게 뭐냐, 그 연주를 하실 때 숨을 습관적으로 조금만 마시는 거예요. 요 정도 조금. 이렇게 깊이 많이 많이 이렇게 마셔야 되는데 조금만 마시게 되면 당연히 호흡량이 굉장히 작아지겠죠. 그렇죠? 그리고 조금 마시고 연주를 한 두 마디 정도 하다 보면은 마지막 구간에서는 이제 호흡량이 안 돼서 음이 막 떨리기만 떨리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호흡은 좀 많이 마셔야 됩니다. 한 100%를 우리가 마실 수 있다면 한 90% 정도까지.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 끝까지 마시게 되면 뭐 기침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90% 하고 그냥 연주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두 마디 세 마디 연주해도 한 50%에서 30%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을 때 끝까지 좋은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너무 조금만 마시지 말고 많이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이제 습관이죠, 습관. 한번 그 습관을 한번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피스와 리드의 선택이죠. 호수입니다. 호수. 자, 우리가 피스를 구입을 할 때도 나에게 맞는 피스가 중요한데 너무 호수를 크게 택하게 되면은 호흡이 금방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앞이 좀 많이, 앞에 많이 간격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예, 호흡량이 금방 쑥쑥 들어가게 돼 있죠. 그리고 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2호, 2호 반, 3호 특히 이렇게 있는데 3호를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내가 힘이 부족한데 호흡이 금방 쑥쑥 빠져나가는 것을 느낄 겁니다. 나에게 맞는 호수, 뭐 2호, 2호 반 전혀 상관없습니다. 호수가 크다고 잘 부르는 사람이야 이렇게 평가하는 거는 아닙니다. 은근히 뭐 그렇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같은 경우는 2호도 쓰고 2호 반도 많이 씁니다. 예, 번갈아 가면서 쓰기 때문에 전혀 연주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피스와 리드의 이제 호수 조합이죠. 호수를 잘 선택해서 적당량의 호흡을 쓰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네 가지를 말씀드려 봤는데 일단 조금 정리를 한다면, 첫 번째, 너무 크게만 불지 말자. 그러면 호흡이 금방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너무 크게 이렇게 연주를 하신다면은 감정 표현에 있어서도 거의 뭐 빵점이죠, 빵점. 예, 크게 작게 이렇게 반복해서 부는 게 바로 감정 표현인데 너무 크게만 불게 되면은 감정 표현에 있어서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리고 호흡도 금방 빠져나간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피스의 깊이. 너무 깊이 물게 되면은 호흡이 금방 빠져나가는 것을 느낄 겁니다. 적당한 1cm, 1.5cm 안에서 한번 나의 그 깊이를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숨을 습관적으로 조금만 마신다라고 그랬죠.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습관적으로 조금만 탁 들이키더라고. 또 어떤 분들은 코로 호흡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코로 호흡을 해가지고 어떻게 길게 불 수 있을까요? 그렇죠? 호흡이 당연히 짧아지죠. 예, 입을 안 떼시더라고, 피스에서. 예, 코로 숨을 들이키는 건 아닙니다. 입으로 숨을 많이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는 피스와 리드의 호수를 잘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 정도만 해도 호흡이 길어지는 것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호흡은 이런 요령에서도 이렇게 오는 거니까 지금 뭐 색소폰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내가 나이가 많아서 호흡이 될까라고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호흡기 질환자가 뭐 이렇게 색소폰 하기에는 좀 어려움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일반 분들이 만약에 하신다면은 나이와 많이 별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즐거운 음악 생활 하는 데 있어서 호흡, 요령도 많이 포함되니까 이렇게 주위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연습할 때 좀 이렇게 도움을 입으시면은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한번 색소폰 도전하시는 분들도 호흡 신경 쓰지 마시고 바로 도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크게 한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연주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